둘이 러브라인 되나? 의도치 않게 켜낭이 돼버렸네. 아! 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어디? <laughs> 어디로 점프 떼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어디로 점프인데 도대체? 어? 아, 어디로 점프인데? <laughs> 어, 위로 가야 되나요? 아, 여기, 여기 있네. 아, 아, 네! <laughs> 점프. 오, 잘 내려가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점프. 이제 아까, 아까 걔네들 있을 것 같은데, 여기에.
Sullivan, come in. Nah, it's no use. I can't get a signal in here.
아까 걔네들 나올 것 같지 않나요? 여기에 군대는, 이거 봐, 이거 봐. 총을 갑자기 왜 주겠어? 아, 갑자기 바이오하자드야 이거? 뭐야?
What the hell happened here?
어, 총을 왜 줘? 어, 총 자꾸 줘. 어, 브금 뭐야? <laughs> 아이, 약간 라오 느낌 나네요. 이렇게 <laughs> 후레시키고 지금 <laughs> 이렇게 걷고 있으니까.
Oh, shit.
이거 봐, 이거 나올 줄 알았어. 이거 봐. 어, 너네 나올 줄 알았어. 왜 안 죽어? 갑자기 뒤에서 나오진 않겠지? 어, 총알, 총알. 어, 뭐야 쟤.
오오오. 근데 인간들보다 훨씬 상대하기는 쉽다. <laughs> 어? 상대하기는 훨씬 쉽네요.
This has gotta be the generator room.
근데 갑자기 보스가 나오는 거지. 겁나 큰 놈. 네메시스 같은 놈이 나오는 거야. 네메시스 같은 놈. 여기 구멍 뚫려가 여기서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얘네들. 딱 사이즈가 딱 불 켜지면서, 그죠? 딱 불 켜지면서.
Thank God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